안녕, 미그닥이에요. 오늘 할 리뷰는 드디어 미그닥 유튜브에도 협, 첫 협찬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타 쇼핑몰 제품이라 어떤 제품인지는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저와 같은 이제 전동 스쿠터나 전동 킥보드를 자주 타시는 분들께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터지기님께 양해를 구하고 제 이제 개인 시간을 좀 할애해서 리뷰를 찍게 되었고요. 오늘 해드릴 리뷰는 어반 후미등 전동 킥보드 헬멧이에요. 이렇게 아까 제가 언박싱 동영상 보여드린 것처럼 스티커를 동봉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laughs> 튜닝을 해봤는데 이런 건 좀 소질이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냥 심플하게만 해놨고요. 어, 제가 구매한 색상은 어반 매트, 후미등 헬멧 어반 매트 아이보리 색상 구매했고요. 보시다시피 여기에 이렇게 후미등이 달려있는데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야간 주행하실 때 진짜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헬멧 자체가 야간 주행뿐만 아니라 예를 들면은 대리 운전기사랑 요즘은 배달 이런 것도 전동 제품으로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는 이런 보호 장구는 항상 필수잖아요. 근데 이제 해도 빨리 지거나 하면은 야간 주행도 불가피하게 해야 되는 상황이 왔을 때 이 후미등을 켜서 이렇게 야간 주행 시에도 안전하다라는 거를 보여드릴 수 있는 조금은 아이디어 상품인 헬멧인 것 같아서 제 개인 욕심, 그러니까 나도 나만의 헬멧이 갖고 싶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협찬을 받은 거고, 아마 이제 제가 전동 스쿠터를 리뷰하면은 이거를 계속 꾸준히 쓰고 나오지 않을까. 리뷰는 찍어야 하지만 저한테도 정말 유용한 제품인 것 같고 여러분들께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격대도 헬멧 평균 가격대 삼만 원대에서 구매를 할 수 있고요. 국내 배송에서 배송도 진짜 빨라요. 장점은 이백사십 그램 엄청 가벼워요. 그러니까 기존에 제가 원래 쓰던 헬멧은 여기 보면은 막 가죽 있고 하잖아요. 저는 어반 헬멧이랑 그냥 일반 헬멧의 차이는 몰랐는데 진짜 가벼워요. 가볍고 여기 귀 덮개가 없어서 여름에는 진짜 이게 더 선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 전동 킥보드, 전동 스쿠터 이러신 분들에게는 이거를 진짜 꼭 추천해드리고, 제품의 시그니처인 이 후미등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충전도 간단하고 충전 시간도 짧고 그리고 반영구적이다. 그러니까 잠깐 충전해서 한 이, 삼 일 정도는 라이딩을 솔직히 오십육 시간 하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용하시고 잠깐 잠깐 충전하고 나가실 때 이제 들고 나가서 밤 되면은 여기 이 전원 버튼만 살짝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불이 들어오는 엘이디 방식이 총 여덟 가지가 있대요. 그래서 보시면은 전원을 킨 다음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볍게만 눌러도 오, 이거는 진짜 멋있다. 이렇게 이제 엘이디 방식이 바뀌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용자 편의에 맞게 원하는 대로 이렇게 그냥 계속 이렇게 불만 들어오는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엘이디의 형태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전원은 간단하게 한번 눌러서 이렇게 모드를 바꿔주는 이런 방식이고요. 그 다음이 이렇게 꾹 누르면 전원이 꺼져요. 그러니까 약간 건전지도 없고 이런 이 유에스비 단자로 이렇게 이게 장착되어 있어도 이백사십 그램, 그냥 이백사십 그램 엄청 가벼운 거예요. 근데 그렇다면 이백사십 그램이라는 엄청 가벼운 재질로 완성이 됐는데 머리가 보호가 되나요? 라고 궁금하실 분들도 있는데 이 제품은 제 첫 협찬, 협찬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차마 부실 수는 없고 여기 상세 페이지에 이 그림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또 설명해드리고 싶은 게 이 내피가 이렇게 손쉽게 손쉽게 분리가 돼요. 그 말은 즉슨 이제 아무리 통기성이 좋아도 폭염을 이길 순 없잖아요. 땀이. 이런 걸 쓰고 있는데 어떻게 땀이 안 나요? 그래서 이렇게 분리해서 여기는 플라스틱이랑 닦아주기만 하면 돼요. 물티슈로 그냥 헹궈주거나 닦아주기만 하면 되고, 얘는 빼서 세척하거나 빤 다음에 다시 이렇게 부착을 해주면 되는 그런 엄청난 편리한, 편리함. 사실 헬멧 빨 수가 없잖아요. 헬멧 사, 저는 헬멧 리뷰할 때 찍고 빨아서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laughs> 그리고 또 한 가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 스트랩 보이시나요? 이게 이제 머리에 이 크기를 조절하는 스트랩이에요. 그러니까 따로 여기를 늘리거나 조여서 할 필요가 없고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이제 헐거워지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잠그는, 그러니까 헬멧을 이렇게 썼을 때 이렇게 쓰잖아요, 헬멧을. 그러면은 이제 내 머리에 꽉 맞게 해서 이렇게 돌려서 늘렸다가 살짝 돌려서 착용하는, 이렇게 착용을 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머리도 이렇게 써봤잖아요. 헉, 엄청 가벼워요, 진짜. 너무 가벼워서 좋아요. 잘 어울리나요? 앞으로 전동 스쿠터 리뷰를 할 때 이 제품을 리뷰를 할 때 저는 이 헬멧을 착용할 것 같네요. 이런 후미등이 달리고 여름, 다가올 여름에 헬멧을 써야 되는데 땀 낼까봐 두려우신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미그닥의 첫 협찬이었습니다.